오늘의 사자성어는 군자관선입니다. 먼저 군자관선은 한자로는 이렇게 쓰셔가지고 임금이라는 뜻의 임금 군자를 쓰시고요. 자자는 아들이라는 뜻의 아들자, 관자는 보다라는 뜻의 볼 관자를 쓰시고요. 착하다라는 뜻의 착할 선자를 쓰시면 됩니다. 그 군자관선은 군자는 우리가 지도자, 리더로 해석하면 좀 더 간단하거든요. 그 리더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다른 사람들의 좋은 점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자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만을 취하려고 노력하며 그것을 자신의 무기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, 이것이 리더가 되는 비결입니다. 오늘부터라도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만을 취하도록 노력해보세요. 오늘의 사자성어 군자관선, 군자다운 사람은 남의 좋은 점을 보고 배운다라는 의미입니다.